위빠사나란 무엇인가에 대한 질의응답과 유의점. 정견이란 근원에서 보는 것이고 나의 인식과 너의 인식을 빼고 통째로 보는 것이다. 질문. 나에게서 일어나는 생각, 말, 행위를 나라는 생각 없이 보라고 하시는데 내가 나를 보고 있다는 느낌을 떨쳐버리기가 어렵습니다. 답변. 예, 어렵죠. 있는 그대로 보기 위해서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틀을 벗어야 된다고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잘못된 틀이 뭐냐 하면 몸과 마음을 나라고 생각하는 착각입니다. 바로 이 캐릭터를 진짜 나라고 믿고 있는 것이 가장 근본적이고 위대한 착각인 것입니다. 이 착각에서 벗어나기 힘든 이유가 바로 나라는 느낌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본다는 착각으로는 아무리 위빠사나를 오래 한다고 해도 무아를 깨닫기 힘든 것이고 결국 몇십 년씩 위빠사나를 해서 티끌 하나도 놓치지 않고 관찰한다고 해도 무아를 깨닫지 못합니다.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을 관찰하는 주체가 바로 개체적 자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엄청난 함정입니다. 내가 그 모든 것을 명확하게 관찰하고 있는 한 그것을 보는 내가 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무아를 깨닫습니까? 위빠사나를 통해 무아를 체득해야 하는데 관찰하는 의식이 개체적 자아라는 착각을 가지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것이 깨달음으로 가는 위빠사나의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이 열쇠가 없으면 수십 년, 수백 년을 해도 소용없습니다. 하지만 위빠사나를 하면서도 정작 이 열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으니 안타까운 일이지요. 그래서 항상 개체적 관점에서 보지 말고 근원에서 봐라, 전체를 통째로 봐라 하는 겁니다. 질문. 강의를 제가 듣고 있으니 결국 저희 색안경으로 듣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답변. 지금 이 강의도 각자 자기가 만든 고정관념으로 들으면 그것은 듣는 순간 바로 오염되어 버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개체의식이 작용을 할 때에는 개체의식마다 갖고 있는 색깔과 틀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하지만 단지 나라는 개념을 빼고 듣는다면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왜냐하면 말하는 사람이 순수하기에 듣는 사람도 나라는 개념, 개체적인 틀, 자기 의견을 빼고 그냥 순수하게 받아들이면 서로 뜻이 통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근원에서 보려고 해야 합니다. 질문. 개체의 틀로 보지 말고 근원에서 보라고 하셨는데 근원이 무엇이며 근원에서 본다는 것이 어떻게 보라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답변. 여러분은 태어나서 지금까지 나라고 하는 개체의식에 빠져 있으니 그 틀에 갇혀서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전체성으로 보지 못하고 여러분들의 각자의 틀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항상 보는 자이고 나머지는 전부 대상이 돼버리는 겁니다. 이 몸과 마음에 갇혀서는 아무리 따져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위빠사나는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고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은 전체적인 관점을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근원에서 보는 관점입니다. 깨달음은 모든 것을 내가 했다, 네가 했다 착각 없이 있는 그대로 볼 때에만 가능한 것입니다. 전체를 통째로 보라. 그것이 바로 근원에서 보는 것이에요. 근원에서 전체를 통째로 보면 이 현상 세계는 엄청난 현상들이 상호 연기 법칙에 의해 생멸하며 펼쳐지지만 거기에는 그것을 일으키는 ‘주체로서의 개체적 자아는 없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위빠사나를 할 때에는 이 관점이 명확하게 정립되어 있어야 합니다.